예!
뭐야?
<laughs> 얘들아.
브이로그세요?
아, 잠깐.
캐리어 있다며.
어?
캐리어.
캐리 없어.
잠깐만, 어, 잠깐만, 잠깐만. 어, 어 잠깐만.
<laughs> 환경을 보호하세요.
보호되는 거 맞지?
예.
근데 어떻게 핀?
여기를 이렇게 잡아당기면 돼요.
아, 오케이. 가와이 가와이. 자, 갔다 올게요.
네.
씻으실 거죠?
음. 비밀번호 적은 거 잘 가져갔지?
그럼요. 네.
액션킹 느낌으로 있는 거.
언니 그거 얼마야?
비싸.
이거 잘 모르겠어. 근데 나는 빌린 거라서.
아니 이거 비싸. 이거 누나 이거 핸드폰 연결된 거?
이거 많이 안 비싸. 어, 되지.
핸드폰 연결되면 누나 얼굴 해놓으면 누나만 찍는 거?
어.
어 그거
어쩌라는 거야?
비싸.
저거 사줘.
쳤어?
뭐요?
뭐라고 쳤어?
아, 추, 추천 그때 했잖아요.
누구야?
그래서 채훈이가 벌써부터 일하는 카페 잘 없는데 귤, 뭔가 귤꽃따락 예쁠 것 같은데 이름이 이름이 마음에 들어.
어, 이, 이름 이쁜데?
예, 귤꽃따락. 서기보네.
눈이 온다.
I get my hopes up every time. And I don't wanna be, be let down each road to find. I just wish I'd seen the price tag for my heart breaking. Was it worth all that waiting? When I always knew just how I felt. Yeah, I'm looking back at the past and I feel regret. Don't wanna walk on the block, see where we met. Try to forget that you went on with someone else.
조세가 뭐야?
아, 너무 싫어. 아, 야, 눈 떨어진다.
아차 아차가.
<laughs>
안돼 근데.
아, 시원해. 우박 아니죠?
입이다.
야, 이거 우박인데? 아! 응. 빼빼로 같다, 뭔가. 이야. 음.
아, 쑥떡 프라푸치노 드셔보세요.
어, 그래. 아, 섞일 것 같은데?
아, 상관없어요. 섞여도 돼요. 섞여도 돼요. 많이 드세요. 떡이 맛있어. 떡, 떡 나올 때까지 드셔야 돼요.
맛있네.
네, 그쵸.
아니, 이 쑥떡이 맛있네.
떡 맛있어요? 떡 먹었어요? 떡 약간 달짝지근하고 쫄깃한 거.
이걸로 먹자. 떡은 약간, 아, 떡도 맛이 다르긴 한데, 달지? 흑임자. 어, 음. 나 단 거 별로 안 좋아하는데 쑥이 더 맛있다.
떡이 맛있어가지고 쫄깃해서.
떡은 원래 다 쫄깃하지 않아요?
아, 근데 여기 들어있는 떡은 좀 달라요. 다른 쫄깃함? 그 약간 끈적한 쫄깃함과 그, 아, 그거 알죠?
응. 음. 아, 아, 개웃겨.
아, 목 아파. 뭐야 이거?
카메라.
업그레이드 됐네.
빨리 됐지?
어이, 석진이.
아, 반갑습니다.
아이, 최고의 승자 아닙니까? 예? 우리 최고의 승자.
쓰, 쓰레기통 어딨어?
쓰레기통 몰라?
<laughs> 제주도는 하여튼.
어, 존나 추운데? 아, 욕 들어갔네. 여기는 어린이들 보는 영상이에요.
아, 귀여워.
자리 치우고 있어서 조금 기다려.
냉.
손님 많지? 맛집이야, 지금.
그러네.
여기 주차장.
음, 그렇구만.
가까운 데 있었네요.
먹겠습니다.
엄청 엄청 가까웠나?
그니까.
걸어서 걸어서 닿을 거리네.
응, 걸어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? 안녕. 다음에 또 올게. 날씨 여자 한수비.
어, 네? 죄송해요.
괜찮아? 누가 원했던 느낌이야?
좋은데요. 네, 맞습니다. 아, 나 왜 월정리 쓰면서. 아무튼. 음,
좋네.
좋죠.
응.
원샷?
아우, 몸이 뜨거워진다.
너무 춥네요?
어, 좀 예. 아, 사촌 동생한테서.
아, 너무 부드러워. 이거 진짜 부드러워.
화장실은 이쪽에 있어요.
아, 네.
음, 왜 이렇게 춥네? 신고 일로 오세요.
이게 원래 정액제가 할인이 돼가지고 만 이 세, 이십오 세 이하는. 그래서 어차피 이거 결제는 내가 할 건데 니, 니 걸로 해가지고 회원가입해도 되나? 응, 응, 응. 안
또 이뻐.
이거 좀 부탁해도 되나?
뭐 이쁘죠? 이게 제 거예요.
응.
응? 아, 알았다. 그러면 그 시간 될 때 말 좀 해줘.
Someone I never had. I get my hopes up every time, and I don't wanna be, be let down, each road to find. I just wish I'd seen the price tag for my heart breaking. Was it worth all that waiting? When I always knew just how I felt. Yeah, I'm looking back at the past and I feel regret. Don't wanna walk on the block, seeing where we met. Try to forget that you went on with someone else instead. Maybe it's better if I never love, so I don't have to open up, and you don't have to lose my trust. Every time, why am I always getting so attached when I know that we're gonna crash? Now I wish I could tell you back.
먹자.
그냥 볶음밥 시켰어. 맛있겠네?
부먹이야, 찍먹이야. 그런 거 없지. 그냥 대충 먹어보자.
난 그런 거 없어.
응? <laughs> 대답을 안 듣네요. 그래.
뜨거워.
안에 그 그릇다. 그릇도.
이거 먹을 건데?
아, 그래?
그래, 그래.
어.
왜 이렇게 뿌옇게 나와? 아, 영상 찍는 거.
날씨가 뿌여서 그렇죠? 그렇습니까?
귀엽다. 아, 로서 진짜
하고 알아요?
네, 냄새.
어, 이쪽은 고소하고 고소하면서도 탁한 쪽이고요. 여기가 꽃향도 있고 좀 과일톤이 있는 커피들이에요.
음.
여기 대표적인 아주 개성이 강한 거 한번 맡아보실게요.
오.
음. 어, 좋다.
아, 감사합니다.
아, 좋아.
리액션이 가장 훌륭해.
아, 너무 좋아요. <laughs>
<laughs>
이, 이게 설치가 이렇게 돼서 당신이 드시시.
<laughs> 네. 근데 여, 여, 어, 여기까지밖에 안 나오는 거 아니야?
어.
다 나와?
아니?
여기서 들어가야 되지.
어. 아, 떼주세요, 선생님. <laughs> 진짜 내가 들고 있을게. <laughs>
가연이는?
가연이 화장실 갔어. Wow, thank you so, thank you so much for your order.
오, 센스.
오, 오, 센스. 디테일.
<laughs> 잘하시네요.
어, 장난감 같아.
그니까.
너무 가벼워.
가벼워요?
그냥 진짜
어떤 느낌이죠?
레고 장난감 하는 느낌.
아, 진짜?
응.
보자.
그지?
어, 그러네. 엄청 가볍네.
텅 비어 떨구면 그 끝이야.
야, 근데 이쁘다.
그지?
이렇게 딱 찍기에.
코다, 울트라백. 음. 이거 여는 건가? 이거 비, 받아도 돼? 몰라, 나도. 끼는 법 알아? 이거 어떻게 열어? 손으로 만져도 되나? 아, 일단. 와우. 여기다 끼는 거겠지? 크기상? 저는 모르겠어요. 어떻게 하는 거야? 어, 이게 있네. 어떻게 하는 걸까? 어, 무서워요. 어, 눈 나왔다.
구세주 등장.
이거 여기 이렇게 끼는 거예요?
아니요. 여기 앉아가요.
옆으로.
어. 이랬는데 막, 그, 뭐라 해, 그 안 되는 거 아니야? 소환 안 되는 킬레기도 막 그런 거 아니야? 아, 똑같아? 아니, 뭐, 방법이 하나도 안, 오. 오. 상당히 불친절해. 설명서 하나도 없어. 아, 이게 설명서인가?
사입살. 아. 먹어보세요.
진정.
다 때려 부숴라.
진정해라.
이거 뭐라 했지?
몸통살.
몸통살.
이거 어떻게 먹으라고? 김이랑 묵은지랑.
묵은지랑 김이랑 싸서 먹으면 너무 맛있대요.
바로 입.
한잔하자고. 오호, 야호.
알아.
사이다 따라야지.
바로 옆에 우리.
내가 땄어.
아, 그래?
우리
이거는 왜 찍어?
응?
이걸 이게 새로 나온 거야?
아니, 이게 제일 맛있다고.
음, 좀 많이 늦네. 다 먹어가지고.
먹다가 찍는 거지, 맛을 알아야 하니까. 이런 거 찍어야지.
이런 거 찍어줘야 된다고.
자, 하나 올리고.
음, 잘하네, 잘하네. 음, 잘하네, 잘하네.